있었어요, 그죠?
아,
예, 그랬었고. 이번에 이제 어제 찍어 오셨어요, 씨티, 그죠?
어, 네, 어제 찍었죠.
네, 네, 네. 어, 판독지 보고 저희가 너무 기뻐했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예, 그게 암이 줄어가지고, 그죠? 예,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이제 뭐 그 사이에, 예, 몸은 그죠? 너무 많이 달라졌잖아요.
아, 예, 예.
그쵸? 예, 달라진 거 얘기 좀 해볼게요, 이제.
예.
이제 걸음걸이는 좀 어떻게 바뀌셨어요, 지금?
걸음걸이는 지금 많이 이제 똑바로 걸리고 있어요.
아, 네. 지난번에 지하철 가실 때 막 거의 달려가다시피 가시더라고요.
아, 예, 예. 저 원래 뛰기를 좋아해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혼자 오기도 힘드셔서 그죠?
네.
아드님과 같이 오셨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랬고. 손 떨림은 좀 어떠세요, 지금?
네? 손 떨린 것도 많이 지금 잡아줘.
예, 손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러, 그러 같은 게 지면은 그냥 이게 툭 떨어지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습니다.
예. 어, 이렇게 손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예, 예, 너무 감사.
예, 안 떨리네, 그죠? 전엔 벌벌벌벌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예, 예.